우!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예, 저 채팅창에 열어주시면 저희가 성실히 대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그거
어, 벌써 육십 분 오셨고요.
와.
육백 분 오시면은 제가 커피, 제가 대학로 모든 극장에 커피를 사겠습니다. 육백 분이요. 네. 어, 육십칠 분, 멀지 않았어요. 예, 안녕하세요. 식사 중이냐고요? 네, 저희 오늘 점심은 과자입니다. <laughs> 네, 아직 식사하기 전에요. 여러분이랑 라이브 방송을 하고 가려고 합니다. 기타 연주해주세요. 아, 저희는 뭐든 다 할 수 있거든요. 기타 한번 연주해주세요. 좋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현준 배우님 개그 너무 좋아요. 전 진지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와옹, 와오, 어, 야옹이가 들어오셨네요. 예, 알겠어요. 재은 엘레나 선생님 인사 주세요. 여기 저희 채팅창에 나와 있습니다. 자, 재은 선생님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네. 나 행사하는 것 같냐?
뭘 해야 될지 모르.
자, 그러면은, 어, 음.
그거 그거 하랬어. 그 우리가 이걸 열어서 이제 뭐 얘기, 이거 앞으로 이걸로 소통할 거다 그거 얘기.
아, 자, 그러면은, 저, 저희의 또 가장 큰 형님인, 예.
아, 그, 그.
<laughs> 아니에요? 자, 우리 저 도빈 발로자, 예, 도빈 발로자부터 한번 인사를 드리고, 예, 하겠습니다.
발로, 발로 자세.
안녕하십니까, 김도빈입니다. 그 저희가 이 엘레나 세르게이브나 이거 뭐라 하지? 인스타? 인스타 계정을 만들어서 이제 이걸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려고 만들었습니다.
인스타, 예.
그 현준이 슬기 아닙니다. 현준이가 이제 이걸 잘 운영을 해가면서 어, 재밌는 모습 많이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소리 지르고 싶으시면 일 번 눌러주세요. 일 번, 일 번. <laughs> 그런 거 아니야?
공마장이에요?
아, 그런 거 아니야? 아, 예. 아, 좋습니다. 예. 자, 그 다음, 자, 정복 발로자 가겠습니다. 자, 뭐, 저기 공연에 임하는 소감이든, 뭐, 하고 싶은 말이든, 예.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최악이죠?
예! 아, 좋아요. 방금 정복의 인사가 마음에 안 들었다. 그러면 이 번 눌러주세요. 이 번. 아, 아까 또, 형이 아까 함성에 또 일 번 지금 반응 다 하고 있어요.
마음에 안 들어.
아, 여러분들 구십사 분 좋습니다. 백 분이 오시면 저희가 박수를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섯 분 남았어요. 한 분 나가셨어, 방금. 박수 치기 싫어서 나가신 분. 진짜, 예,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다음. 호승이, 아, 승호. 자, 이 번 많이 나오고 있어, 지금.
네. 안녕하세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호승이가 삼행시를 하기를 바란다. 그러면 일 번 눌러주세요. 아, 승호가 <laughs> 삼행시를 하길. 저 팀원 사람들 친합니다. 예, 밥만 따로 먹을 뿐이죠. 예. 자, 자, 삼행시 해달래.
삼행시요? 어떤 삼행시요?
어. 강승호.
강,
강.
강승호라고 합니다. 저는 발로자 역할을 맡았습니다.
삼행시 하라니까?
네.
그러니까 그
아, 아, 승. 아, 미안해.
승호가 이번에 어떤 발로자를 보여드릴지 많이 궁금하시죠?
호.
<laughs> 모르겠어요.
대박! 좋습니다. 아, 자, 다음, 우리 또 다음, 저기, 우리 또, 호승이. 예, 아.
안녕하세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존경하는 엘레나 선생님.
호승, 호승, 호승.
화이팅!
호승으로 이행시 가겠습니다. 호.
홍대야.
네?
홍대야.
홍이.
소극장에서 공연합니다.
어, 예, <laughs> 예, 좋아요.
네. 아, 홍, 어, 오케이, 호승!
호.
홍대 아트센터에서 공연하는 존경하는 엘레나 선생님.
승.
승호 보러세요. <laughs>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어, 저, 방금 말씀하신 순간 백 분이 넘었습니다. 자, 박수 한번 치시죠. 예, 아, 예. 육백 분이 넘어가면은 저희가 꼭 커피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안녕하세요.
주연 얄야.
안녕하세요. 무슨 말 해요?
어, 어, 아무 말.
아무 말.
어떤 관객들에게 사랑을 이렇게 담아서 말을 해도 되고, 각오를 말해도 되고.
아, 어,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아, 예, 좋습니다. 아, 지하철에서 급 울었네요? 아, 급 틀었네요. 아, 예. 얄야 발음 어려워요. 예, 저, 얄야, 예.
랄라,
입을 좀 찌그러뜨리시고 말씀하시면은, 예, 발음하시면
얄리야,
랄라,
좋을 것 같아요.
얄리야, 얄리야, 얄리야.
랄라.
저렇게 예쁜 생명체가 있다니요. 어, 예, 있습니다. 이렇게, 예, 아, 예, 좋아요. 예, 다음.
누구야? 누구야? 이름 뭐야?
<laughs> 어, 어, 아이디 제가 캡처해 놓을게요. 예. 효성, 예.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좋아. 기자 김효성입니다. 네, 머리가 이래가지고. 안녕하세요.
기타 한 판 더 쳐.
자, 우리 효성이도 그러면은 저기 기타로 이행시 하겠습니다. 기,
기가 찬다.
타.
타요?
아,
아, 세 분 나가셨어, 지금. 야, 세 분 나가셨어. 아, 예. 자, 그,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어, 또 점심 먹고 많은 배우들이 오는데, 예, 그거는 또 나중에 또 만나 뵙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그 엘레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극장에서 다 이 매력적인 배우들 만날 수 있도록 다른 또 멋있는 배역으로 또 이 가면을 쓰고 만날 거니까요.
아니, 촬영하고 오는 거라니까.
예, 만나시길 바라고요. 예. 자, 뭐, 그러면은 파이팅을 한번 할까요? 네. 네. 하나.
저기 오빠들.
어, 자, 자, 이렇게 다 보이나? 아, 자, 자, 여러분들 하나, 둘, 셋 하면 가로로 보세요.
점심 촬영 많이 하잖아, 촬영. 원래.
하나, 둘, 셋, 가로. 자, 좋습니다. 자, 파이팅. 하나, 둘, 셋. 아! 아! 아, 여러분의 함성에, 어, 예, 어, 땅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예, 아, 좋아요. 아, 이게 지금 제 손이 흔들리는 게 아닙니다. 땅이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예, 어, 예, 어, 예, 소리가 커지니까, 예, 아, 좋습니다. 예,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빠이빠이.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 어떻게, 어, 종료. 어, 됐어.